아, 안녕하세요. 여기는 토따보기. 돌아보면 돌이 된다. 무슨 전시일까요? 이응노 기념관에 왔습니다. 이응노 기념관을 한 바퀴 돌아보기 위해서 아이들 데리고 산책하기 가장 좋은 곳이고요. 오, 하늘 너무 멋있어요. 연밭부터 먼저 가보겠습니다. 연꽃이 이제 다 졌겠죠.
지우야, 거기 가면 아빠한테 혼나. 일로 와. 거기 차 위험해. 집에 갈까?
와, 너무 멋있어요. 낮게 날르니까 통신 에러가 뜨네요. 조금 고도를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한번 돌아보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잔디밭으로 가보겠습니다. 역광이니까 사진이
이 친구가 천둥인 것 같은데?
검정색으로 나와요.
십 층 사는 애.
오, 잔디 멋있어요.
아, 나오니까 시원하다.
음. 아이들 데리고 돗자리 깔고 놀기 정말 좋은 곳이죠. 봄에. 실제로 주변에서 아이들을 많이 데리고 와서 잔디밭에서 놀고 있습니다.
술래 야구
저공 비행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어요.
나 깡총거미에 잡아먹이 잡는데.